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 말씀을 오늘 올리게 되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사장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이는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팔백이십이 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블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현손이요 바스훌의 오대손이요 말기야의 육대손이며 또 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이백사십이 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흐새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인 큰 용사들이니 모두 백이십팔 명이라. 하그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뱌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브대와 요사밧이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맡았고 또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야의 아들 맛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갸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증손 갈랄의 손자 삼무아의 아들 압단이 거룩한 성의 레위 사람은 모두 이백팔십사 명이었느니라. 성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인이 모두 백칠십이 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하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왕이 파견한 총독의 자격으로 예루살렘에 왔고 성벽 재건이 그의 맡은 바 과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사역은 성벽 재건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공동체의 영적 정체성과 성전 제사의 회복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당시에는 제사장이라고 해서 무조건 예루살렘에 들어와 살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예루살렘이 정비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제사장 중에서 자원하여 예루살렘으로 거주지를 옮기는 헌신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을 보면 스라야, 그리고 십이 절을 보면 그들의 형제 팔백이십 명, 아다야, 십삼 절을 보면 그 형제의 족장된 자 이백사십이 명, 아마새 십사 절을 보면 그, 그들의 형제인 큰 용사들 백이십팔 명이 예루살렘으로 거처를 옮겨 성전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성전이 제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성전에서 봉사하는 레위인들도 필요합니다. 십오 절을 보면 스마야, 십육 절을 보면 삽브대, 요사밧, 십칠 절을 보면 맛다냐, 박부갸, 압다와 같은 레위인들도 거처를 예루살렘으로 옮겼는데 십팔 절을 보면 모두 이백팔십사 명의 레위인이, 십구 절을 보면 성문지기 백칠십이 명이 예루살렘으로 거처를 옮겼습니다. 성전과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모두 예루살렘에만 거주할 수는 없었고 그것이 이상적인 모습도 아니었습니다. 성전 제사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만 예루살렘으로 들어갔고 이십칠 절을, 이십 절을 보면 나머지 사람들은 유다의 각 성읍에 흩어졌는데 이들은 그곳에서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역할을 맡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을 보면 성전에서 잡일을 하는 느디님 사람들은 예루살렘 동남쪽의 구릉지대인 오벨에 모여 살았으며 행정 책임자로서 사, 어, 시하와 그리고 기스바가 세워졌습니다. 예, 느헤미야가 총독으로서 주도한 일은 성벽을 재건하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을 시작으로 어, 백성이 성전 제사를 회복하기로 결의했고 거주지까지 옮기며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의 헌신으로 성전 예배가 회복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들의 헌신은 불안한 현실 속에서의 헌신이었습니다. 페르시아의 지배를 받고 있던 상황에서 백성들이 십일조 서약을 하기는 했지만 그 서약이 제대로 지켜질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예루살렘 성 내에는 거주하기, 거주하기에 불편한 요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성전 예배 회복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이십일 절에 나온 느디님 사람들의 경우 이들은 가나안 정복 전쟁 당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은 기브온 사람들의 후손입니다. 그 이후 그들은 이스라엘의 종으로 살았고 성전에서 섬기는 종으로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예루살렘은 멸망했고 그 당시도 페르시아가 지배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다른 선택지가 충분히 있었지만 이들은 여전히 성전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하나님을 위해서 했던 모든 헌신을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십니다. 때로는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위해서 충성했는데 그 누구도 내 헌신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억하심을 바라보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했던 모든 헌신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심을 오늘도 알고 오늘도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위한 길, 복음을 위한 길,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